안녕하세요. 붐비치 전문 블로거 코다리 강정입니다. 오늘은 테러 박사가 오는 토요일이죠. 아, 정말 좋은 돈줄이에요. 테러 박사를 한번 털어봅시다. 십일 단계부터 진행할 거고요. 아직 부스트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상륙정 이십 레벨이고요. 전투정도 이십 레벨입니다. 에너지 팔십오 상태로 시작하겠습니다. 십일 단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단계 치고 좀 어렵죠? 충격포도 있고요. 여기 충격포 조심하세요. 충격포만 제외하면 이것만 제거하면 되겠네요. 한 방. 이 정도면 될 거예요. 자, 그럼 한번 가보죠. 여기 에너지가 부족하신 분은 여기에 있는 이런 것들, 그리고 음, 이쪽에다가 로켓포 한 방 쏴주시면은 에너지 이 점을 더 많이 먹을 수 있죠. 그리고 여기 한 방. 그럼 에너지가 일 점이 더 생겨요. 그래도 뭐 별 차이 없, 없으니까 조금이라도 더 늘리고 싶으신 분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내려주시고요. 한 방, 두 방, 세 방. 이 상태에서 바로 본진으로 이동합니다. 한 방, 두 방, 세 방. 여기에 구급상자 하나 깔아주시고요. 연막탄 시간을 보면서 자, 한 방, 두 방, 세 방 정도 하고 체력 회복. 네, 대포 맞고 워리어가 안 죽었죠? 이게 체력이 좀 높으면은 이것도 가능합니다. 보통 대포한테 맞으면은 워리어는 한 방에 죽는데, 어, 레벨이 좀 낮은 대포는 한 대 맞고 버틸 수가 있어요. 이게 체력 석상 덕분이죠. 제 체력 석상이 삼십오 퍼센트인데 아주 좋은 거예요. 아, 자랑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다음 십이 단계입니다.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 쉽습니다. 상당히 쉬워요. 우선 여기다가 로켓포를 한번 뿌려줍니다. 정리가 된 것 같죠? 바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왼쪽으로 바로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 위험성이 좀 크네요. 역시 안전한 게 제일 좋아요.
섬광탄 레벨이 작으면은 이 정도 움직이는 것도 지금 좀 힘드실 수가 있으니까 섬광탄 레벨이 어느 정도 돼야 됩니다. 자, 바로 로켓까지 부순 다음에 바로 이, 여기 벽 끝에 따라서 자, 한 방, 연막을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도착하면 바로 본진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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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Moving moving moving. 자, 이동했습니다. 연막탄 시간 보시고요. 충격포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도 되네. 네 방. 아까 상자를 좀 많이 먹고 로켓까지 부숴서 그런지 에너지가 좀 많이 남아서 부스트 없이도 충격탄을 네 방 쓸 수 있었습니다. 오, 수정. 와우, 십이 단계에서 수정이 나오다니 이건 기적이야. 정말 희귀하게 드랍이 되는데 저게 아마 확률이 삼 퍼센트일 거예요. 삼 퍼센트. 굉장히 낮은 확률입니다. 다음 십삼 스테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왼쪽으로 돌아가는 건 힘들어 보이고요. 충격포 하나, 근데 안 닿죠? 로켓 안 닿고요. 사 레벨 하나, 그냥 맞아줘도 돼요. 이번 거는 본부 피통이 좀 많네요. 별 상관없어요. 이번 건 좀 색다르게 깨보겠습니다. 여기 한 방, 이쪽으로 자, 한 방, 두 방. 본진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그 다음 여기를 찍어줍니다. 자, 한 방, 두 방. 자, 바로 본진을 찍으시고 체력 회복. 로켓 제거와 동시에 본부를 공격하는 방법입니다. 사실 굳이 쓸 필요는 없었는데 그냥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봤습니다.
이게 언제 쓰이냐면 어, 플레이어를 털 때 플레이어 기지 보면 이런 식으로 충격포가 뒤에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쪽에는 충격탄이 안 써져요. 이게 벽 때문에. 여기 이쪽 벽 보이시죠? 이 벽. 벽 때문에 충격포가 안 써지기 때문에 보통 이쪽으로 집결을 한 다음에 충격포를 바로 부순 다음에 본진을 치는 형식으로 제가 많이 당하고 있어요. 요새 굉장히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강화대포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놨더니 이제는 워리어가 저를 골치 아프게 만드네요. 다음 십사 스테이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충격포가 두 대가 있고요. 본진 여기 있네요. 체력은 굉장히 적습니다. 플러스 십삼만, 그러면 이십이만 정도. 충격포 사거리 닫고요. 음. 이쪽으로 바로 가는 거는 조금 위험한 판단일 수도 있어요. 그래도 어쩔 수 없네요. 그쪽으로 가야겠어요. 한 방, 한 방. 굉장히 어렵긴 한데 길이 보이네요. 오랫동안 워리어를 하니까 이젠 길이 잘 보입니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여기서 이쪽으로 한 번, 두 번. 타이밍 맞춰서 본진. 체력 회복. 주변에 로켓 발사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여기 하나 있네요. 자, 한 방, 두 방. 어우, 에너지가 없어. 한 방. 방금 제가 굳이 그쪽으로 올라온 이유가 있는데요. 어, 그렇게 안 했으면은 자, 건물들이 되게 뭐라고 해야 될까, 좀 배치가 희-, 이상하게 돼 있거든요. 아까 배치가 어떤 식으로 돼 있었냐면 설명하기가 좀 어렵네요. 하여튼 그쪽 말고 다른 방향으로 갔으면은 워리어가 좀 많이, 어, 두 갈래, 두 갈래로 갈라질 수가 있었어요. 이거는 직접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제 말에 공감하시는 분은 워리어를 좀 많이 해보신 분일 거예요.
아, 이거를 제가 워리어 공략을 지금 섣불리 포스팅을 못하는 이유가 굉장히 이런 상황이 많아요. 이런 거 하나하나 제가 다 찍어가지고 올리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요새 포스팅을 하기가 좀 힘든데 어쨌든 어, 내가 왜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지? 네, 일단 워리어가 다 준비되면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한번 테러 스테이지를 한번 공략해 볼까요? 십오 단계입니다. 충격포 세 대, 두 대 안 닿고 한 대 닿고 한 대가 닿네요. 로켓, 박격포 상당히 어려워요 이번 판. 가는 길도 까다롭고. 어, 근데 테러 스테이지에 보시면은 항상 이런 게 있거든요. 레벨 일짜리. 제가 이런 게 뭔지 잘 몰랐는데 이제 와서 보니까 이게 길이에요. 길. 단서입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이런 게 단서입니다. 우선 큰 거 두 개 없애주시고 다음 요것도 한 방, 그리고 올라갑시다. 한 방, 두 방, 바로 한 방. 여기서 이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한 방, 두 방, 세 방, 체력 회복, 바로 본진으로. 연막탄은 두 방으로 끝냅니다. 에너지가 없네요. 도핑을 안 해서. 한 방, 자, 두 방. 힘들다, 힘들다. 제발 깬다. 야, 힘드네요. 그냥 지뢰를 맞고 가는 거를 택하는 게 나았을 수도 있겠네요. 본부에서 그냥 구급상자 한 번 더 쓸걸. 너무 많은 워리어가 죽었어요. 재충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다음 십육 스테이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거는 정말 힘듭니다. 이제 좀 힘들어졌어요. 본부 삼십삼만, 삼십삼만에 그래도 충격포가 일 레벨이라서 좀 다행이네요. 그 외에는 별-, 별로 특징이 없고, 어, 이번에 또 뭔가 단서 같은 게 주어졌는데 이걸로 뭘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네요. 지뢰가 일 레벨, 십육, 십칠, 십오. 한번 가보죠. 우선 이걸 제거하고 이쪽 지뢰는 그냥 밟아도 될 정도로 약합니다. 그냥 밟으면서 갈게요. 최대한 에너지를 아끼면서 가야 돼요. 한 방, 한 방, 자, 두 방. 최대한 에너지를 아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이쪽으로 한 방, 두 방, 바로 앞쪽으로 가면서 본진 들어가, 들어가. 굉장히 힘드네요. 두 방을, 자, 한 방, 그리고 여기 한 방. 에너지. 충격포는 그냥 맞아야 돼요. 그냥 맞아요, 그냥. 어차피 일 레벨이라서 일 점 사 초밖에 안 됩니다. 스턴 시간이 일 점 사 초에다가 공격 시간은 오 초이기 때문에 별로 한, 한 개 정도는 별로 큰, 어, 위력은 없어요. 일 레벨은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그거보다 기관포탑이 훨씬 아파요. 기관포탑이랑 박격포, 로켓, 워리어의 주된 적입니다. 그걸 제일 조심하셔야 돼요. 자, 다음 십칠 단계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일단 맵이 넓은데요. 충격포 하나 있고, 음, 본부피 사십, 사십사만? 잘못 본 줄 알았네. 사십사만. 지뢰는 한 개? 어, 여기 있다. 세 개. 오케이. 여기도 힌트가 있네요. 네, 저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는 최대한 에너지를 아껴야 돼요. 한 방, 두 방, 세 방 갑니다. 자, 바로 본진으로 이동합니다. 한 대, 두 대, 세 방, 네 방. 최대한 충격탄을 많이 써야 돼요. 한 방, 두 방. 자, 체력 회복. 한 번 더. 충격탄 한 방 더. 예, 깼죠? 네, 아직까지 부스트 없이 십칠 단계까지 클리어 완료했습니다. 자, 일단 재정비하고 가겠습니다. 아, 제가, 어, 몇 번 실험을 해봤는데 십팔 단계는 all warrior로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부스트 없이도 이제 하는 게 좀 힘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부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이십이 퍼센트에다가 체력 칠십 퍼센트, 여기에 헤비 하나를 넣어서 일 헤비 칠 워리어로 가겠습니다. 이게 제가 왜 실패했냐면요, 이걸 보시면 아시게 될 거예요. 보시면 아주 로켓 런처가 아주 많고 충격포가 두 대에 한 대가 추가에 로켓 런처가 아이고 아주 많죠? 네, 박격포도 무시할 수가 없어요. 박격포도 굉장히 많고요. 아, 많은 것, 많다기보다는, 아, 네, 정정할게요. 박격포는 두 개밖에 없네요. 일단 로켓이 너무 많아서 헤비를 몸빵으로 쓰는 전략으로 가겠습니다.
우선 두 방, 한 방, 두 방 해주시고 처음에 이게 한 방, 한 방, 두 방, 일곱 명 내려주고 모두 이동이 됩니다. 그 다음에 바로 본진 한 방, 두 방, 세 방. 연막탄이 다 끝나려고 할 때 헤비를 내려주세요. 연막, 섬광, 섬광, 회복, 두 방. 자, 한 방 더. 남은 건 포탑. 자, 클리어 되겠네요. 어후, 굉장히 힘들어요. 십팔 단계 하시는 거는 아, warrior heavy, warrior heavy로 했는데도 이 정도네요. 정말 힘듭니다. 정말 힘들어요. 십구 단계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 십구 단계 제가 지금 보니까 워리어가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워리어로 다 바꿨습니다. 십팔 단계가 솔직히 너무 어려웠어요. 비정상적으로 어렵습니다. 그게 솔직히 이십 단계인데 오히려 이게 더 쉬워요. 십구 단계가. 충격포도 일 레벨이고 로켓 수도 훨씬 적죠. 대신 레벨이 조금 높긴 하지만. 근데 이것도 수가 적으니까 이거 섬광탄으로, 아니 충격탄으로 그냥 묶어버리면 끝나요, 이거는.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길도 아주 쉽네요. 세 개짜리 구 점 먹으시고요. 그리고 중앙에다가 로켓포. 네, 아주 깔끔하게 제거됐죠. 그리고 이것까지 한 방. 자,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한 방으로 올라가지죠. 바로 본진으로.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자, 충격탄을 아주 잘 써야 됩니다. 충격탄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자, 지금 구급상자를 던져주시고요. 와, 깼어요. 다 죽는 줄 알았는데.
이번 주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요. 아니, 수요일은 쉽게 만들어 놓고 토요일은 왜 이렇게 어려워? 내가 못하는 건가? 굉장히 어렵네요. 이제 마지막 이십 단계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충격포 일 레벨짜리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가 있는데 본진에 닿는 건 두 개밖에 없네요. 그리고 강화지뢰 박격포가 굉장히 많고 본진 피통은 왜 이렇게 낮지? 삼십팔만인데 굉장히 낮은 건 낮네요. 아, 이번 거는 이십 단계는 좀 쉬울 것 같은데 일단 해봐야 알겠죠? 십육 레벨 지뢰 이십, 오케이, 제거해 주시고요. 그 다음 이쪽으로 한 방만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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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바로 한 방, 두 방. 일단 체력 회복이 좀 필요해 보여요. 회복이 됐다 싶으면 바로 이동. 한 방, 두 방, 세 방, 한 방, 두 방. 제가 좀 실수를 했는데 그래도 깰 수 있을 것 같죠? 이 이십 단계는 굉장히 쉽네요. 무슨 난이도를 이따구로 배치해놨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십 단계가 더 쉬워요. 중간에 한 열 마리 죽은 것 같은데 십팔 단계랑 십구 단계가 정말 어려웠어요. 특히 십팔 단계. 아, 이번 건 정말 지옥이었습니다. 일단 테러 스테이지 이십, 이십 단계까지 다 완료했고요. 다음 시간은 다음 주 수-, 수요일에 이 시간쯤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다리 강정이었습니다.